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즘 시장에서 많이 느끼고 있을 법한 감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최근에 코스피 3000 넘었고 코스닥 역시도 1000을 돌파했다가 지키지는 못했는데 3000 코스피 그리고 1000 코스닥, 천스닥, 3000P 이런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결론은 그러면서 뉴스나 아니면은 매체에서 연일 주식시장, 활황장, 강세, 대박 이런 이야기 비일비재하게 나옵니다. 주변에서도 주식으로 돈 벌었다 이런 이야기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 계좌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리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지금 소외받고 있는데, 이 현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실제로 이제 제 주변에도요, 뭐 작년에 이제 시작하신 분들 돈 벌었다는 분 거의 못 봤어요. 뭐 지금 계좌 오히려 물려 있거나 벌어봤자 그냥 조금 뭐 한 몇십만 원 벌어가지고 딸내미 뭐 게임기 하나 사줬다 이런 정도지 뭐가 뭐 대단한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정말로. 근데 기사에서는 막 대박 낸 동학개미 막 이런 거 나오니까 나는 왜 그러지?
네.
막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그 얘기 해주신다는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뉴스나 매체에선 당연히 자극적인 소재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더 부풀려진 이야기를 하는 것도 맞고요. 두 번째는요, 돈이라는 특성상 기본적으로 좋은 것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온전히 순진하게 모든 거를 다 감정이입해서 비교하기 시작하게 되면은 자신이 좀 많이 힘들어지고 스트레스 받아요. 자, 제가 먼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여러분들 계좌 괜찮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수익을 내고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자가 진단을 해볼 필요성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이 소외되고 있다라는 감정에 되게 지쳐하는 거 잘 알거든요. 저도 진짜 수많은 회원들을 이끌어가고 교육도 하고 가르치고 하면서 보게 되면은 공포, 두려움보다 상대적 비교에서 오는 그 상대적 박탈감 있잖아요. 소외감. 이 감정에 되게 취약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한번 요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예제 종목이 띄어져 있는데 코스피가 3000이 가고 코스닥이 1000을 갔는데 이 종목 보유하고 있으면은 이거 괜찮은 건가? 이거 움직임도 없는데 되게 답답한데 소외받고 있는 주식을 들고 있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먼저 이런 종목을 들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현명할 수도 있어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조금 구체적으로 상황 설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이 종목을 아마 했다는 얘기는 이런 강력한 요거 있잖아요. 이런 걸 보고서 좀 대박을 내고 싶어서 들어간 분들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제 뜻대로 안 간 거예요.
여기서?
뭐 거기든 더 높은 데든 뭐 어디든 간에 다시 한번 여기서 뭔가를 했는데 여기서 놓쳤을 수도 있고 뜻대로 안 간 겁니다. 근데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기에는 이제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제가 방금 그 포인트가 정확하게 오늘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포인트이기도 했는데요. A와 B로 구분을 해서 말씀드리면은 A에서 가지고 있다가 지금 현재 상황을 맞이한 거는 소외됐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쫓아다니다가 낙동강 오리알 된 거예요.
네. 이 A라고 하면은 너무 속상하니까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죠. 저희 여기서 이제 또 어느 순간에 이제 들어갔는데 여기서 못 팔았어. 이게 더 속상한가? 못 팔아서 이렇게 가는 경우 많더라고요, 보면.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죠?
<laughs> 네.
어쨌든 쫓아가서 더 큰 수익 내려다가 이제 낙동강 오리알 된 거죠.
네. 근데 B에서 진입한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소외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B는 소외된 게 맞는데 B의 소외감은 낙동강 오리알이 아니라 백조일 수도 있습니다. 이 종목이 백조가 된다 이 얘기는 전혀 아니에요. 근데 차라리 B를 선택한 사람들은 훨씬 나아요. A에 비하면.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어니님이 말했던 괜찮습니다라고 하는 거는 B의 선택을 말씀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대부분은 A로 해서 B가 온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문제 제기를 한 거고, A의 경우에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 얘기를 먼저 한번 해주신 거네요.
네, 그리고 A의 분들이 아, 나도 괜찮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조금 오늘은 희망도 주고 뼈도 때리고 두 가지 이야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네.
우리 조금 쉬운 이야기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연예인들 보면서 정말 예쁘고 정말 잘생긴 연예인들을 보면서 계속 부러워해요. 뭐가 남을까요? 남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자신의 자존감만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네, 부러워해서 달라질 게 없잖아요.
성형에 대한 갈망.
심지어 성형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안 됩니다. 비참하죠. 되게 그런데 근데 여기서도 괜찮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행히 투자자는 내가 연예인이 된다라기보다는 나는 기획사가 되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게 되면은 잘생긴 연예인들이 아닌 그게 가능할 법한 종목들을 발굴해서 키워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발굴해서 키운다의 얘기는 지금 현재 시장에 핫한 애들이 있죠. 핫하다고 하니까 H.O.T. 한때 시대를 풍미했던 <laughs> 아이돌이죠.
옛날 사람이시군요.
<laughs> 누구나 알 것 같아서 비유를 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사실 모릅니다.
<laughs>
<laughs> H.O.T가 핫한데 이때 내가 H.O.T가 되고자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A로 되는 거예요. H.O.T 멤버 다 구축됐고 5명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아, 내가 H.O.T가 되고 싶은 거야. 나 H.O.T에 넣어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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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봤자 어떻게 돼요? 현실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이거는 투자자의 행동은 아닙니다. 본인이 그냥 동경하는 연예인이 되고자 하는 행동일 뿐이에요. 투자자의 행동은요, H.O.T가 돼야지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은 H.O.T에 대응할 만한, 또는 H.O.T는 지금 시대를 잡고 있으니까 그 뒷시장은 내가 장악해야지, 또는 장악까지는 상관없어요. 내가 키운 애들을 띄어야지 하는 마음이 기획사의 마음이죠. H.O.T 다음에 누가 있었을까요? G.O.D? 신화? 그 다음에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그 다음에 점점점 하고 지금 방탄소년단? 이런 식으로 H.O.T에서 BTS까지 오는데 이 사이사이에 계속 다른 그룹이 있었죠. 주식하고 닮았어요. 뜨고 집니다. 잔인한 얘기지만 뜨고 집니다. 해가 떴다 해는 집니다. 해가 뜨고 해는 집니다. 해가 뜨고 또 해는 집니다. 해가 뜨고 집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것이 항상 집니다. 지고 나면 다른 해가 떠요. 그 말은 지금 뜨고 있는 거에 쫓아가봤자 늦어요. 뜨지 않고 있는 거에서 기다렸었을 때 내가 H.O.T 다음에 무조건 떠야 돼가 아니어도 돼요. 이때 못 떠도 내가 키웠던 애는 사실 G.O.D가 아니라 슈퍼주니어였어 라고 하게 되면은 이때서야 터지겠죠. 조금 더 늦게 띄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획사의 마음으로 아니면 투자자의 눈으로 보게 되면요, 뜬 곳에 기회가 있다라기보다는 아직 뜨지 않은 곳에 기회가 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냉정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요, 아직 뜨지 않은 거에서 기다리는 거나 H.O.T 쫓아가다가 여기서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나 해결하는 과정 비슷합니다. 근데 해결하는 과정은 비슷한데 최종 목적은 다르죠. 아직 띄우지 않은 애들은 뜰 가능성이라도 있는데 낙동강 오리알은 뜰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탈출이 목적이에요. 다시 말하게 되면은 자신이 아직 수혜받지 못한 곳에서 기다리는 게 투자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소외받았다는 거는 그 다음 시장을 준비한다는 말로 생각하게 되면은 소외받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만약에 소외받지 않으려면은 자신이 현재 핫섹터에서 그 종목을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말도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보유하고 있다, 안 팔고? 그 사람 언제 팔까요? 그 주식을? 그러면은 사실 사이버머니처럼 될 게 운영을 하고 있는 확률이 높은데 쉽지 않죠. 언제 수익을 실현할까? 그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핫섹터를 보유했다가 그거를 이미 팔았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신규 포지션을 하는 대다수의 종목들은 사실 설령 핫섹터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바로바로 수익이 나온다? 그런 상황 쉽지는 않을 거예요. 지수는 올라 있는 건 맞지만 여러분들의 행동은 열매 다 수확하고 새로 신규 포지션을 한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을 위한 행동이 아니라 행동에 대한 사이클이 그 다음 시장을 준비하는 거다. 이것만 이해해줘도 소외된 감성에 대해서 훨씬 더 합리적으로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을 거다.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죠.
이게 지금 여기까지 들으면은 이렇게 해석을 하실 것 같거든요. 맞는지 한번 검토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게 듣고 보니까 지금은 얘가 스타는 아니지만 되게 뜰 가능성이 있는 잘생기고 예쁜 애를 데리고 이제 시간이라는 걸 주고 연습을 시키고 훈련을 시키면 얘가 나중에 이제 스타가 되는 때가 올 건데 그게 지금 당장은 아니니 그거는 괜찮다. 그 말인즉 나중에 그냥 오를 가능성이 있는 좋은 주식을 사서 기다리면 되는 거고, 지금 뭐 지수가 몇이냐 이런 거랑 무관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좋은 거라면 괜찮은 거니 결국은 그냥 종목을 잘 고르라는 얘기인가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확하게 30% 맞고 70%는 틀리죠. 30% 잘 고르는 거 이 부분은 당연히 맞아요. 근데 70% 되게 잘생기고 예쁘고 몸도 탄탄하고 뭐 끼도 있고 다 좋아요. 근데 관리를 안 해줬어. 기획사에서. 뜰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쵸? 그러면 그 사이 시간 동안에 이 원석이 잘 관리가 되게끔 그 행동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선정이 30%라면 뒷부분에 그 70%는 노력과 관리가 반드시 포함돼야 돼요. 종목만 잘 고르면은 시간이 알아서 해결해 준다가 아니라 시간을 들여서 띄울 수 있을 만한 종목을 골라서 그걸 잘 관리한다가 맞죠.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똑같은 종목이지만 이때 산 사람과 이때 산 사람이 뭔가 다름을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뭐 여기에서 산 이유는 뭐 준비가 안 된 애를 성급하게 대입시키려고 그런 거일 수도 있는 거고, 이때 산 사람의 경우는 뭔가 이제 시간을 들여서 뭔가 관리를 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깔려 있는 거고, 그런 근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보다 중요한 건 그 뒤에 어떻게 관리하느냐. 이거 지금 보여진 화면을 가지고 저희가 지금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 뒤에 이 첫 선택 이후에 지금부터 펼쳐질 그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 3대 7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30% 70%니까 그 부분이 오히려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훨씬 더 중요한 요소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획사의 입장으로, 투자자이기 때문에 기획사의 입장으로 한번 생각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좀 냉정한 얘기지만 얘 괜찮은 멤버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부족하네, 힘이 부족하네, 생각보다 별로네라고 하게 되면 멤버 교체도 그 사이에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게 저희가 이런 오늘 같은 주제로 말씀을 드리면 진짜 꼭 마지막에 이제 제가 말했던 것처럼 그럼 결국에는 종목 잘 고르면 되겠네, 이렇게 이제 퉁 치고서 그냥 나는 다 이해했어 이러는 분들이 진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그분의 입장에서 한번 질문을 했던 거고, 근데 그게 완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결국엔 종목을 잘 골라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근데 어떤 상황에서든 그건 맞으니까. 근데 그게 굳이 이제 비율적으로 따지면 3대 7일 정도로 매우 중요하거나 그게 전부는 아니다라고까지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 부분을 좀 깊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하나 이제 불안 요소는 그거죠. 그리고 좋은 종목인데 내가 이제 잘 관리를 하고 싶은데, 그런데 지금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 이게 나중에 만약에 꺾이거나 그러면 정말 이 좋은 원석이 굉장히 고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들은 지금 이 케이팝이 열풍이 불고 있는 이 와중에 한몫 단단히 챙기고 있는데, 나중에 케이팝 열풍이 식으면 어떡하죠? 내가 키우고 있는 아이돌 데뷔도 못하면 어떡하죠? 막 이런 고민일 것 같거든요.
네.
그래도 괜찮다입니까?
그게 시장이다.
그러면 안 괜찮은 거 아닌가요, 저는?
거기서 이겨낸 사람들만 그 달콤한 열매를 취하는 게 시장 또는 자본주의 시장, 경쟁 시대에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요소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 당신이 괜찮냐 안 괜찮냐를 말씀드리는 건데, 이 말인즉 지나간 과거에 대한 과오와 당신은 여기서 뭐 했습니까? 주식 안 하고 놀았습니까? 그래서 잘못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부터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부터 이제 고생할 생각을 안 하고, 아, 예전에 내가 그랬어야 되는데, 아, 예전에 이랬어야 되는데로 계속 자꾸 과거 회귀를 해요, 많은 분들이. 그거 다 잊으시고요. 예전에 못했다면, 그거 제대로 된 거 못했다면 지금부터 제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딱 생각하시면은 오늘 저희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100% 그냥 이해가 될 거라고 좀 추측이 됩니다.
네. 그리고 시장에서 지금 같은 이슈는 올해 처음 나온 거냐라고 하게 되면 그렇지도 않아요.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그전에도 활황장세는 있었고, 그전에도 주식시장 초강세, 호황장, 역대급 호황장 이러면서 활황장 때 9시 뉴스에 나온 적 있었고, 그때마다 지금과 같은 반응은 반복됐어요. 항상 반복되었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시장이 이런데 나는 여기서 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군중 심리로 인해서 이 위에서 붕붕 떠 있는 곳에 다 여기 있는 주식만을 바라봅니다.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바라보다가 이 안에서 기회가 있나 없나를 살펴봐요. 하지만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시장이 조금 돌아서거나 외면하면은 다 우수수 떨어지죠. 다 떨어져 나갑니다. 냉정하게 낙동강 오리알들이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그냥 휩쓸리지 않고 있었던 사람들은 지금이 아니라 다음 기회의 시장에서 이 사람들이 뜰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 한다고 다 뜬다, 이건 절대 아니고요.
뜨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걸 준비하고 있다. 다음을 준비하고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되게 당연한 얘기예요. 사실 이 투자라는 게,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만 덧붙이고 저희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이게 보면은 이제 뭐 1400에서 지금 3000이면 2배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이때 주식을 시작한 사람이 이 코스피 지수랑 동일하게 계속 돈을 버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이렇게 가는 내내 여기서 계속 만들어 가다가 여기서 번 사람도 있을 거고, 여기서 벌었다가 그냥 여기서 지지부진한 사람도 있을 거고, 뭐 방식에 따라서 주식을 대하는 그런 관점에 따라서 꾸준하게 수익을 낸 사람도 있겠지만, 이 지수랑 동일하게 수익을 내는 경우는 그거는 그게 오히려 더 되게 희한한 경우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돈을 막 벌고 있어야 되느냐? 그건 당연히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고요. 흘러가는 과정에서 잘 만들어내면 하다못해 하락하는 장에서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나중에 뭐 더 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올라가는 때에 그 지금의 이제 그 소외감, 그런 아쉬운 감정들을 날려버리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펼쳐지기 때문에 네, 그렇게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처음부터 잘못된 선택을 해서 뭔가를 뒷공문이 쫓아다니다가 그렇게 된 분들은 일단은 조금 반성을 하셔야 되겠죠.
그 습관부터 고치는 게 제일 좋죠.
그렇죠.
쫓아다니고 쫓아다니고 쫓아다닌다는 거는 비하 발언은 전혀 아닙니다. 팬클럽 회장은 될 수 있어도 본인이 기획사를 운영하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그 핫한 멤버의 소속원이 되기는 힘들다는 거죠.
네, 또 뼈를 때리는 비유시네요. 팬클럽 회장. 네, 팬클럽 회장 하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니까 그 부분 진짜 깊이 있게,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그 잘못된 습관 때문에 뭔가가 주식이 안 되고 있는 것인 거를 저희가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반성과 습관 교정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당연히 이제 저희 과거 영상부터 쭉 보시면은 어떻게 교정해야 되는지, 무엇이 잘못된 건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실 수 있을 거고, 그 옆에서 진짜 트레이너가 돼서 코칭해 주시면서 교정해 주시는 분이 여기 지금 어니스트 님이세요. 저희가 하고 있는 클럽에 오시면은 직접 교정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저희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영상에 대한 좋은 피드백 댓글로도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하고 있는 투자클럽은 영상 설명란에 하단부에 보면 설명란이 있거든요. 설명란 누르시면은 공지사항 링크가 돼 있어요. 거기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에 가입하시면 공지 볼 수 있고요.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 다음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